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천십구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썸머마켓의 현장을 시청자분들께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광교에 위치한 수원 컨벤션 센터에 왔습니다. 어, 모처럼 연차 쓰고 구경 온 거라서 오늘은 복장도 이렇게 약간 피크닉 가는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일단 이번 행사에 참여한 브랜드는 이렇습니다. 지난 삼월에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했던 캠핑 앤 피크닉 페어 때 못 봤던 브랜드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카즈미, 스노우라인, 노스피크, 엠에스알, 반고 등은 이번 행사에는 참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행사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감사합니다. 일단 행사장의 전체적인 풍경입니다. 일단 정면에 미니멀웍스 트래블책 부스가 있으니까 일단 여기를 먼저 들어가 볼게요. 지금 한번 쭉 둘러보니까 미니멀웍스 제품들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는 것 같아요. 뭐 텐트나 뭐 새로 처음 보는 그런 퍼니처들도 많이 보입니다.
와이드다 와이드.
이거 괜찮거든. 많이들
그래가지고 저기다가 저 야전 침대도 놓고 그랬어.
백이십짜리가 육만 오천.
지금 간다니까.
네, 이백에 이백팔십.
다음으로는 어, 미니멀웍스 옆에 위치한 지프 부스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프 부스는 자칼과 함께 텐트 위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어, 제품 할인율은 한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할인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내가 보기엔 아까 위에 거 있지. 그게 훨 나아. 타프 개념이 이렇게 나와서 얘는.
어, 다음으로 옆에 있는 듀랑고 부스로 한번 가볼게요. 어, 듀랑고의 제품들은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나가다 보니까 일단 할인율 자체는 상대적으로 다른 부스들에 비해 좀 떨어져 보일 수도 있지만 일단 절대적인 금액으로는 이제 굉장히 할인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평균 할인폭은 거의 대부분이 십오 퍼센트고 이제 이십 퍼센트 할인되는 제품도 있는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 보세요. 겉에서 보는 거 백 퍼센트 틀려요. 관심 있으면 들어가 보세요.
이건 접었을 적에 요거에
실적에. 네. 무게가 두 개 합쳐서 삼십 킬로그램 더 나가요. 오 킬로그램 지금 요만 딱 하면 이제 십 킬로그램짜리. 오 킬로그램 더 더. 네.
네. 위호 같은 경우 텐트랑 뭐 퍼니처 등 굉장히 많은 물건들이 다양하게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부스 크기도 지금 이번 행사에서 가장 큰 것 같아요. 텐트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할인율은 천차만별인데 뭐 제가 보기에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그 정도 사이 금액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요. 폴대 하나 앞에
위호 제품을 구입하실 생각 있으셨던 분들 역시 이번 행사에 오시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시가 있어야 돼.
네, 이제 위오 부스를 구경했으니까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아베나키 부스도 한번 가볼게요. 아베나키 같은 경우 제 취향을 저격하는 그런 퍼니처들이 많아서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이곳 역시 할인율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많이 할인하는 거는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하는 제품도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물건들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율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녁으로 나온 거예요?
십일만 원?
아, 이거 쿨러 되게 탐나네요.
사백 밀리리터 보세요.
예, 사백 밀리리터. 사백오십. 사백오십.
이거는 찜기 포함해서
워머도 이거 워머 맞죠?
그러면 저 전부 다 얘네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폴라리스 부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부스가 넓습니다. 텐트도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고, 또 폴라리스 제품 외에 모닥이나 오핑, 캠벨 등의 제품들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오핑이나 캠벨 제품은 전품목 사십에서 팔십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좀 저렴하게 퍼니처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이게
아침 일산 만에 말랐다는 게 말이 안 돼.
거기 처음에 입구에서 있었어요.
봉지는 없나 봐요?
아, 예.
네?
아니 아니 바닥에 타가지고 삼 단으로.
아니요, 그렇게는 못 쓰세요. 예, 위를 잘라야 돼서.
아, 이거 하나 뜯어내면 삼 단으로 못 돼요?
그렇게 안 될 거예요. 네, 안 맞아요.
어, 지금 행사장을 쭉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요. 아까 제가 오프닝 인사 때 처음 보는 브랜드가 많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카라반 브랜드였었네요. 제가 오늘 여기 행사장에 오느라 밥을 못 먹고 나와서 지금 이 근처에서 되게 맛있는 냄새가 막 나는데 그 배를 좀 채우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이번 행사를 한번 와보니까 생각보다 모캠이나 백패킹 그런 브랜드는 별로 입점을 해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삼월에 일산 킨텍스에서 한번 페어를 진행을 했었고 칠월 달에도 고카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좀 참여한 브랜드가 좀 적은 게 아닐까 싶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영상의 목적이 이제 멀리 계셔서 이 페어를 쉽게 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첫날에 와서 음, 캠핑 페어의 분위기와 할인율, 현장의 느낌을 담기 위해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평소에 캠핑 물건 같은 거를 구입을 고려하셨던 분들이 있으면 또 대중적인 브랜드들이 많이 참여를 했고 또 할인율이 괜찮기 때문에 오셔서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참, 주차비는 유료입니다.
자, 이렇게 캠핑 피크닉 페어 썸머마켓의 현장을 둘러봤는데요. 어, 이번 행사의 날짜는 칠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삼일 일요일까지 딱 삼 일간만 진행된다고 하니 영상을 보시고 찾는 물건을 저렴하게 판다하시면 이번 주 일요일 전에는 꼭 오셔서 원하시는 제품 꼭 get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